안녕하세요. 메가스터디에서 논술 강의를 하고 있는 박기호 선생님입니다. 지식인에 올라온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대입 논술 전형에서 문.이과 교차. 문.이과 교차라는 것은 문과 학생이 이과 논술을 보거나 또는 이과 학생이 문과 논술을 보는 경우를 교차 지원이라고 하는데, 이 학생은 정시 준비를 하는 학생이래요. 그런데 논술 전형도 같이 넣으려고 합니다. 이런 내용인데요. 2학년 때는 이과였대요. 근데 3학년 때는 문과 계열로 바꿨대요. 근데 어차피 정시도 수리 가형과 과탐을 볼 거라고 하네요. 그러면 논술로 공대 넣을 수 있나요? 라고 물었는데 됩니다. 논술에서는 수능 최저를 보는 대학들이 많죠. 그럼 수능 최저에서 수리 가형을 지정하고 그리고 과탐을 지정한 학교들이 있습니다. 자연계의 경우 수리 논술과 그리고 과탐 논술을 본다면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지원하면 됩니다. 자, 단 내신을 반영할 때는 조금 계산법이 달라질 수 있는데 내신은 그렇게 많이 반영되지 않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뭐부터 하라? 수리 가형과 과탐 공부 열심히 하고, 그리고 지금부터 수리 논술을 준비하면 공대 논술 합격할 수 있을 겁니다. 준비하세요.